안녕하세요. 무슨 아샤프입니다. 오늘 여기서 익스플로러 지금 파란색을 원하셔가지고 파란색을 짜겠습니다. 배터리 팔천팔백이고요. 여기도 케이블 타이를 바로 묶어버렸어요. 그래서 어, 이제 편하죠. 어떻게 하냐면요, 보통 이제 붙이면은 양면 테이프로 붙이면 이게 떨어지더라고요. 떨어져가지고 바로 붙여가지고 여기서 올릴 수 있게끔 합니다. 딱, 그쵸? 딱 붙이시고 여기도 띠띠 하시고, 그쵸? 그 다음에 보통 삼 점 이로 많이 하시니까 삼 점 이를 올려놓을까요? 삼 점 이. 배터리가 삼 점 이, 삼 점 이 정도 하시면은 배터리가 없을 때 삐삐삐삐 거릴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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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시면 되고요. 한 번 더 눌렀는데 왜 삼 점 이가 되지 않고 삼 점 삼이 되죠? 띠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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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 다음에 전선을 이거 에스티 구십인데요. 왜냐면서 배터리가 나중에 텍사스, 어, 텍사스 제품들 할 수 있을까봐 잭을 중간에 젠더를 이렇게 서비스 드렸으니까 요걸로 해서, 어, 텍사스 쓸 수 있고 엑스 구십 쓸 수 있게끔 했습니다. 그 다음에 딱 넣으시고요. 그러면은 자, 이미 켜놨기 때문에 바로 되죠. 이렇게 서로가 움직이죠. 그쵸? 그 다음에 쇼부츠도 좀 해놨어요. 쇼부츠. 근데 속도를 좀 빨리 안 해놨습니다. 왜냐면 초보자시면은 속도를 빠르게 하시면 차가 너무 빠르니까요. 자, 조금 안전하게 했고요. 자, 당겨볼게요. 살짝. 저 좀, 좀 다려놓고 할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오른쪽 왼쪽 회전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좀 추구할 수 있게끔 준비했으니까요. 여기서 나중에 따로 어, 뭐 점프라든가 할 때는 연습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점프하시기 바랍니다. 차도 점프도 할 수 있는 그런 몬스터 트럭이 되겠습니다. 와이드로 있는 거 보시죠? 옵션 메탈. 자, 이렇게 제품은 어, T, 어, 아이티 쓰리이기 때문에 한 이백 미터까지 가능합니다. 오케이.